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로 시작해 볼게요. 우리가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감정은 늘 예상 밖의 순간에 찾아옵니다. 평범해 보이던 일상 속 행동 하나에 상대방의 마음이 조용히 움직이기 시작하죠. 그건 꼭 고백이나 특별한 말이 아니더라도 작은 제스처 하나로 충분하답니다. 남자들은 말은 잘 안 하지만 여자들의 아주 사소한 행동에 마음을 열 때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강력한 순간은 심리적 안정감을 느낄 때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정서적 안정이라고 합니다. 그 사람 옆에 있을 때 나 자신을 숨기지 않아도 괜찮은 감정, 긴장하지 않아도 되고 실수해도 받아들여질 것 같은 믿음. 그게 바로 남자들이 은근히 갈망하는 감정이자 마음을 열게 되는 시작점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어떤 행동에서 이런 정서적 안정감을 느낄까요? 예를 들어 여자 쪽에서 먼저 관심을 표현해주는 순간입니다. 오늘 피곤해 보여요. 요즘 어때요? 이런 짧은 말들이 사실은 관계의 애착 회복 신호입니다. 심리학에서 말하는 애착 이론에 따르면 사람은 누구나 타인과의 안정적인 유대를 원합니다. 특히 남성들은 감정을 드러내는 걸 조심스러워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 이런 사소한 관심 표현이 자신도 모르게 큰 감동으로 남는 거죠. 또 하나 중요한 건 여자들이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을 때 보이는 몰입의 태도입니다. 눈을 마주치고 고개를 천천히 끄덕이며 가끔씩 짧은 질문으로 반응해주는 모습. 이건 적극적 경청이라고 불리죠. 이 태도는 단순히 말하는 내용을 듣는 게 아니라 감정까지 함께 받아들이는 공감적 소통의 핵심입니다. 남자들은 그 순간 자신이 존재로서 인정받고 있다는 감정을 받게 되고 그게 바로 신뢰와 호감으로 연결됩니다. 그리고 이건 조금 의외일 수 있는데요. 남자들이 여자들의 약간의 허당기 있는 모습에 매력을 느끼는 경우도 많습니다. 예를 들면 말을 헷갈린다든지 휴대폰을 두고 나왔다든지 아니면 민망해하면서 웃는 장면 같은 거죠. 이건 심리학에서 친화적 오류 효과라고 부릅니다. 완벽해 보이던 사람이 작은 실수를 할 때 오히려 인간적으로 더 매력적으로 느껴진다는 이론이죠. 그 실수가 친밀감을 유도하는 겁니다. 나와 비슷하구나. 이 사람도 실수하는구나 하면서 경계가 풀리는 거예요. 또 하나, 남자들이 은근히 좋아하는 행동은 기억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그녀가 어느 날 내가 좋아하는 커피를 아무 말 없이 사다 줬어요. 그때 말했던 걸 기억하고 있었구나.
이건 단순한 호의가 아니라 세부 기억의 회복 효과입니다. 예전에 흘려들었던 말이나 취향을 기억해주는 것. 그건 곧 나라는 사람 자체를 기억해주는 행위로 느껴지죠. 그리고요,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어느 날 내가 너무 피곤해 보였는지 그녀가 아무 말 없이 오늘은 그냥 쉬어요 라며 오히려 조용한 시간을 내어주더라고요. 이건 단순한 배려가 아니라 존재를 허용하는 관계의 형태입니다. 심리학자 칼 로저스가 말한 무조건적 긍정적 존중과도 연결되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주는 느낌. 그게 바로 사랑의 시작일 수 있어요. 또 한 가지, 남자들이 조용히 좋아하는 모습은 바로 여자가 자기만의 시간을 잘 보내는 장면입니다. 혼자서도 충만하게 음악을 듣고 책을 읽고 자기만의 루틴을 가지고 있는 사람. 이건 자기 효능감이 높은 사람의 특징이죠. 자신의 삶을 주체적으로 꾸려가는 모습. 그건 상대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의존하지 않지만 나와 함께하면 더 풍요롭겠다는 느낌이 들죠. 그리고 우리가 종종 놓치는 것. 바로 일관성입니다. 오늘은 따뜻했다가 내일은 냉랭한 사람보다는 조용하지만 한결같은 진심을 보여주는 사람. 심리학적으로 정서적 예측 가능성이라고 하는데요. 관계에서 안정감을 주는 가장 기본적인 요소입니다. 사랑은 자극보다 신뢰 위에 쌓이니까요. 결국 남자들이 좋아하게 되는 여자 행동이란 눈에 띄는 것이 아니라 작고 일상적인 진심들이 쌓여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그 안에 공감과 기억, 허용과 신뢰가 담겨 있을 때 그 사람은 점점 더 마음속에 깊게 자리하게 되죠. 당신은 그런 사람입니다. 그냥 조용히 누군가의 하루에 스며드는 편안하게 기억되는 사람. 그 존재만으로도 누군가의 마음에 여운을 남길 수 있는 사람이죠. 혹시 이 이야기 들으시면서 나도 그런 순간이 있었는데 하는 기억이 떠오르셨나요? 혹은 이런 행동 나도 해본 적 있어 하고 공감하셨다면 댓글로 당신의 경험을 나눠주세요. 누군가는 당신의 이야기를 보고 위로받거나 미소 짓게 될지도 모릅니다. 당신의 말 한마디가 이 공간을 따뜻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야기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제가 다음 이야기를 이어갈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만나요.